안녕하세요. 암을 이기는 사람들의 아미사입니다. 물컹한 식감 때문에 가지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가지의 항암 효과를 알고 나면 당장 마트로 달려가 가지를 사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음식, 특히 탄 음식에는 벤조피렌, 아플라톡신, PHA와 같은 발암물질이 다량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발암물질은 우리 몸의 세포와 DNA를 손상시켜 돌연변이 세포, 즉 암세포 생성을 유발하는데요. 가지에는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과 같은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합니다. 파이토케미컬이란 식물 고유의 색상을 내는 성분으로 인간에게는 항산화, 항염, 항암 효과를 내는 생리활성 물질을 말합니다. 가지의 파이토케미컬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오면 발암물질로 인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 스스로 죽게 만드는 암세포 자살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가지의 항암 효과는 브로콜리나 시금치보다 무려 2배 정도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가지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며 대장암, 위암, 후두암 등 소화기 계통암 발생을 20에서 30% 정도 낮춰줍니다. 가지에는 파이토케미컬뿐만 아니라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지를 잘 먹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지는 겉이 쭈글쭈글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팽팽한 가지가 좋은 가지입니다. 또한 꼭지에 가시가 살아있어 만지면 약간 따가운 느낌이 드는 것이 신선합니다. 가지를 드실 땐 반드시 익혀야 합니다. 익히지 않은 생 가지에는 독성물질인 솔라닌이 함유되어 있어서 복통, 호흡 곤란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름을 잘 흡수하는 성질이 있으니 기름과 함께 무쳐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암을 이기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암 이겨냅시다. 화이팅!